봉자마라탕 성수동 맛집입니다. 카라멜 안 같고요. 사실상 마라탕집이지만 그냥 일반 메뉴가 많이 나가는 집인데, 이제 이거는 양고기 찌란 볶음이라고 해서 양고기 잡내 진짜 하나도 안 나고요. 요리사들이 자주 가는 집들 있잖아요. 음식에다 잡내가 안 납니다. 그 향에 민감한 사람들이 많아갖고. 그리고요, 요런 데 특징이 뭐냐면 또 간이 좀 세요. 요런 고기에 식초를 넣고 볶게 되면 특유의 감칠맛이 납니다. 봉자마라탕 가시면 요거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볶음밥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파두부입니다. 재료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죠? 생각보다 굉장히 맵고 굉장히 짭니다. 용형이 짜다고 말한다. 용형이 짜다고 말하면 진짜 미친 듯이 짭니다. 완전 매콤하고 짭짤하고 약간 마하면서 밥이랑 비교했을 때 완전 미친 맛이 나요. 곱창볶음입니다. 맛수령님의 이제 최고픽. 봉자마라탕 가시는 분들이 무조건 시키는 메뉴인데, 어, 아니 막창이죠. 곱창볶음이라는데 이제 막상 이제 막창이에요, 막창. 바짝 튀겨갖고 심플하게 이제 산초, 간장과 고추기름 이제 넣어서 이렇게 약간 볶은 느낌인데, 어, 이거 맛돌입니다. 저는 먹을만해요. 근데 은근히 조금 창냄새가 나요. 좀 이제 술안주로 되게 좋아요. 볶음밥은 그냥 드라이하게 이제 저처럼 좀 심플하게 볶으시는 분. 아, 심플하게 볶죠? 굉장히 심플하게 볶습니다. 팔천 원 정도인데 공깃밥 두 개 정도 양이 나옵니다. 그냥 하나 시켜서 둘이 나눠 먹어도 되고, 이제 일 인 일 볶음밥 하시면 됩니다. 아우, 볶음밥 저 이거 두 개 시켜. <laughs> 자, 그 고소하게 그 오래 볶아갖고 나오는 그 맛이라 볶음밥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볶음밥만 드시러 가도 괜찮을 정도의.